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외대 한영과 이십이 기에 재학 중인 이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외대 한영과 이십이 기 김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외대 이십이 기 한영과 박소정입니다.
통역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학부 전공 때 수업이 있어서 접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기도 했고 낯설다고 느껴지기도 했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어릴 적에 가족과 여행을 갔을 때 어머니 아버지께 통역을 해줬던 경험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통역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그 기억으로 통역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어렸을 적부터 통역사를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대학 진학도 국제회의 통번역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학부 전공을 하면서 통번역 공부를 하다 보니 이 길이 정말 내 적성에 맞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통대 입시를 준비하게 되었고 운이 좋게 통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때 그 통역 교수님의 추천 덕분에 동시통역을 두 번 했었는데 그때 물론 잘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걸 하면서 너무 설레고 막 긴장되는데 너무 기분 좋은 설렘이어서 이거를 직업으로 삼아야겠다. 물론 통역사가 되기까지 너무 힘들겠지만 더 즐길 수 있는 직업은 찾기 어렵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통대 준비를 했습니다.
가서 통번역에 가장 잘 특화되어 있는 책을 한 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사전을 통째로 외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좀 무식했던 방법 같기도 한데요. 같은 학과 친구와 함께 이제 스터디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주간지 스터디라고 해서, 어, 일주일에 한, 한 권씩 이코노미스트나 뉴욕타임즈 같은 주간지를 함께 읽기도 하였고요. 그리고 한 지문씩 준비해서 스터디 순차식으로 혹은 메모리로 어, 스터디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학부 전공도 통번역이었다 보니까 따로 학원을 다니진 않았고 전공 수업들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개인적으로는 뭐 정치나 경제, 사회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어, 표현들을 접하고 스스로 정리해보고 끊임없이 외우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전 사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시작했는데 그때 우선 입시 학원을 한 달 다니고 그 후로는 독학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시원섭섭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한 학기가 끝났으니까 종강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시원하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한데요. 통대는 사실 종강이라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방학 때 동안도 계속 스터디를 해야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게 통역사가 되기 위한 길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종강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뭔가 수업이 끝났다는 개념 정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제가 오랫동안 좋아했던 공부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어서 항상 재밌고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처음 바- 같은 반이 되었던 삼 반 동기분들이 너무 좋았고 좋은 자료들도 같이 공유도 많이 하고 서로 격려도 해주면서 정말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초반에는 친구들과 어울려 지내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내향적인 성격이라 친구들한테 먼저 다가가기도 어렵고, 일단 통대 특성상 스터디를 많이 해야 되고 친구들과, 동기들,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지내면서 함께 공부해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유대감을 형성해야 되는데 소극적인 저의 입장으로서는 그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막 동기들이 너무 좋고 특히 저희 삼 반이 삼 반 언니들과 저희 동기들 분들께서 다, 다 잘 다가와 주시고 먼저 편하게 대해주셔서, 두 번째로 힘들었던 것은 사실 육체적으로 좀 힘들었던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새벽부터 일어나서 저녁까지 계속 스터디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아침에 신문도 읽어야 되고 하는 것이 물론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힘들고 잠도 부족하고 평소에 해왔던 생활 패턴과 다르기 때문에 그것들이 조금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어서 큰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든 점은 많이 없지만 사실 공부할 양들이 너무 많고 너무 방대한 자료들을 어, 다뤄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우선순위를 정해서 공부를 해야 할까 하는 게 매일매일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학기가 지나 보니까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이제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체계를 잡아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우선 욕심 때문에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통역을 이만큼 하고 싶다, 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큰데 그게 잘 따라가 주지 않고 퍼포먼스도 잘 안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괴리감이 커서 체력적으로도 힘들어지고 심리적으로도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통역을 정말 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저는 정말 통역사가 되고 싶고 그 기로에 놓여 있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라도 정신적으로는 너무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 스터디를 할 때 이제 교수님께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배웠던 단어를 스터디할 때 한 번 내뱉는 그 짜릿함이 있고 내가 몰랐던 단어를 어디선가 들었을 때 그 짜릿함이라는 게 정말 어 뭐랄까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모두 저한테는 정신적으로 좀 되게 만족감이 되었고요. 어, 통역을 할 때만큼은 정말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정도로 몰입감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즐거웠던 것은 동기들과 함께 학교에서 실습을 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실습 함께 가는 것이 되게 즐거웠습니다.
어, 제일 좋은 점은 당연히 우리 삼 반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너무 동기분들이 너무 좋고 서로 으쌰으쌰해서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여서 정말 나만 잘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모두가 서로를 응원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자료도 많이 공유하면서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우선 대학에서 바로 여기에 와서 우선 대학에서는 상당히 화석 취급을 당하고 있다가 여기에 왔는데 좀 나이대도 다양하고 우선 막내다 보니까 입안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예뻐해 주시고 으쌰으쌰 해줘서 잘 버텼습니다.
네, 저는 졸업하고 나서 조, 좋은 통역사가 되고 싶습니다. 먼저 저희 교수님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로 임종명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미새가 모이를 꼭꼭 씹어서 아기사, 아기새한테 전달하듯이 연사의 말을 잘 이해해서 제가 이거를 영어나 한국어로 잘 전달을 하는 것이 좋은 통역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 김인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건데요. 좋은 통역사란 바로 클라이언트의 요구를 잘 들어줄 수 있는 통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사실 통역사라는 직업을 꿈꿨지 어떤 분야에 어떤 통역사가 되어야 할까 하는 고민은 구체적으로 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기를 계속 다니면서 어떤 분야에 어떤 통역사가 되어야 할지 그것을 구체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어, 추후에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통역사가 되는 것이 저의 최종 꿈입니다. 삼 반 최고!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단기적인 꿈으로는 졸업이 목표인데 만약 졸업을 하게 된다면 대학 전공을 살려서 우주 쪽 통역하면 박수정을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게 꿈이고, 대학원 교수님들이랑 같이 동시통역 부스에 들어가서 민폐를 끼치지 않는 게 우선 꿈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교수님입니다.
아, 박수정입니다.
아, 박도정입니다.
<laughs>
오버마이더.